오늘 터닝포인트에서 다룰 이야기는 살면서 절대 멀리해야 하는 유형의 사람에 대하여입니다. 그 중에 탑은 바로 나르시시스트. 제가 저의 첫 영상을 이 주제로 한 것은 이유가 있습니다. 제가 경험한 최악의 유형의 사람인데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처럼 당하시지 않게 이런 유형의 사람에 대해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 첫 영상의 주제로 삼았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기애성 성격 특성이 있는 사람을 말하는데요. 그저 이기적이라고만 볼 수 있는 사람이 아닌 정신병적 수준으로 심한 자기애성 성격장애를 가진 사람들입니다. 이런 유형의 사람들은 처음부터 알아볼 수 없어요. 남녀 불문하고 나르시시스트는 관계 초반에 상대에게 과도한 칭찬과 관심을 보입니다. 집중적으로 애정과 관심을 첫 만남부터 표현합니다. 이들은 첫인상을 강하게 심고자 듣기 간지러운 아첨을 하고 상대가 듣기 좋아하는 말만 골라서 합니다. 잘 알지도 못하는데 아주 오래전부터 알아온 사이처럼 철썩 붙어서 아주 친근히 다가옵니다. 이렇게 나르시시스트는 목표한 상대를 처음부터 정신 못 차리게 사랑 공세를 펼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사람들을 급으로 나누어 인맥을 형성하고 강약 약강이 무척 심하며 깊이 있는 관계보다는 착취적이고 피상적인 관계만 맺게 됩니다. 다른 사람과 관계를 맺을 때 자신보다 잘나가는 사람들과 인맥을 형성하려고 하고 그렇게 급을 나누며 자신도 그들과 같은 급으로 생각하고 이것이 나르시시스트가 외적인 조건에 집착하는 이유입니다. 이럴 때 보통 사람들은 그들을 쿨하고 편견 없고 관대한 사람으로 착각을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이렇게 관계 초반에 집중적으로 상대방에게 관심을 표현하면서 상대를 사로잡기 위한 목적으로 온 열정을 쏟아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상대방이 높은 위치에 있거나 자신에게 필요하다고 느끼면 집중적으로 상대방에게 애정과 관심을 첫 만남부터 표현합니다. 자신의 SNS를 통해 상대방의 글과 사진을 칭찬한다거나 친분을 과시하는 글을 올리면서 인맥을 자랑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이 남들에게 어떻게 보여지는가가 무척 중요하기 때문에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의 인맥을 자랑하기 위해 상대방을 공개적으로 자랑하는 것이 본인의 가치 역시 상승하고 잘 나간다고 알기 때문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목표를 정하고 계속적인 애정 공세를 하지만 그것이 계속 지속되는 것이 아니고 유효기간이 짧습니다. 상대방이 완전히 속아 넘어왔다 싶으면 정복감을 느끼고 더 이상 예전처럼 관심과 애정을 주지 않고 냉대를 하고 이용을 하다가 상대를 버립니다. 그리고는 또 다른 상대를 찾고 그렇게 반복을 하며 자신의 가치를 높이는 일에 열중합니다. 이렇게 나르시시스트는 자기 사람이 되었다 싶을 때부터 본심을 서서히 보입니다. 그동안 진실된 마음으로 상대를 대한 것이라기보다는 계획적으로 다가갔기 때문에 목표를 달성하고 나서는 시시해지고 자신도 모르게 본성이 드러나는 거지요. 나르시시스트는 상대의 아픔에 공감을 안 합니다. 그들은 사이코패스처럼 공감을 못하는 게 아니고 공감할 필요성을 못 느낀다는 것이 이런 유형의 사람이 무섭다는 것입니다. 사기꾼들이 이런 유형이 많습니다. 남들의 고통과 마음의 상처를 자신과 별개의 것으로 생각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병적으로 거짓말을 하는데요. 그 이유는 그들의 거짓이 탄로날까봐입니다. 그들은 허세를 일삼고 허구로 자신을 꾸며내며 타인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심어놨습니다. 하지만 더 기가 막힌 것은 그들은 자신이 거짓으로 만든 것을 진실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보통 사람과 다른 그들만의 병적인 성향인데요. 많은 거짓말을 하고 본인조차 자신이 과거에 했던 말들을 까먹고 그 상황을 모면하기 위해 또 다른 거짓말을 하며 진짜 진실이 무엇인지도 헷갈려 합니다. 이러하니 사기를 쳐도 진심으로 할 수 있는 것이겠지요. 자신의 거짓말이 진실이라고 믿는 사기꾼이니 말이죠. 자신의 무능하고 불안정한 자아를 감추기 위해 일부러 거짓을 말하고 부풀려서 자신을 과대포장합니다. 그래서 나르시시스트는 세상이 자기 중심으로 흘러가는 줄 알고 남들도 자신이 그런 잘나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줄 알며 살아갑니다. 옆에서 보면 분명히 착각이지만 자신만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만약 알아차린 지인이 그들에게 착각이라거나 과대망상이라고 지적을 한다면 분노를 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생각이 틀렸음을 입증하려고 온갖 방법으로 지인들을 설득 아니면 세뇌합니다. 나르시시스트인 그를 오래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가 그런 사람인 줄을 알고 있습니다. 바로 그 지인들도 그 나르시시스트한테 버림을 받았거나 이용을 당했을 확률이 높기 때문이지요. 현명한 사람들은 그들에게 충고를 하지 않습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오히려 자신을 시기 질투해서 그런다 하며 충고한 지인을 구설수에 휘말리게 할 수 있습니다. 모르는 척하고 지나가거나 그와의 만남을 서서히 멀리합니다. 티 안 나게 거리를 두며 멀어져야 합니다. 이런 사람을 절대 여러분의 적으로 두지 마세요. 어떤 방법으로 여러분을 위협할지 그 누구도 모릅니다. 만약 이런 사람이 주변에 있다면 그 사람이 눈치 못 채게 서서히 멀어지며 연결고리를 끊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의 감정엔 관심이 없고 오로지 자신의 이미지 관리에 신경을 쓰기 때문에 협박을 해서라도 여러분이 그에 대해 소문을 내는 것을 막으려 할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는 타인이 자신을 시기 질투한다고 믿고 늘 자기 합리화를 해버리기 때문에 말이 통하지 않습니다. 설득으로 그를 바꾸려 하지 마세요. 순수한 마음을 가지고 사는 것은 중요합니다. 단 현실을 인지하고 상황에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살면서 인간관계가 어려울 때가 많으리라 생각됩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라 라는 말이 있지요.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이 나르시시스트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정신병적 수준으로 자기애성이 강한 유형이 나르시시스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자신을 먼저 더 사랑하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의 순수함을 헤쳐놓고 파괴하지 않게 이런 유형의 사람이 주위에 있는지 꼭 오늘부터 곰곰이 생각해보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첫 동영상인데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만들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위로와 격려, 그리고 힘이 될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하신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람 눌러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